에? 연장이라고? 아, 진짜 장난치지 마. 나는 진짜 뭐 항상 뭐 컨텐츠 할게요, 오늘 뭐 합니다, 이런 거 할 때는 진짜 기가 막히게 연장 점검 그냥. 이번에 규칙이 조금 변경됐습니다. 이거는 다른 방송인분들이 방송을 했는데 시청자분들이 그럼 이건 어떻게 해요? 이건 어떻게 해요? 하는 그런 게 있었대. 그게 어떤 부분이었냐면 일단 최신 규칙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일단 마일리지가 바뀌었고, 그 다음에 그 쇼케이스 보상이 사라졌죠. 그 다음에 MVP 혜택이 사라졌어요. 나온 문제점이 뭐냐, 이게 우리가 MVP를 원래 혜택을 안 쓰기로 했잖아요. 근데 이게 스타폭스가 강제로 스타폭스 할인을 받아야 되더라고. 그거 플러스 데일리 기프트는 많이 더 주잖아요. 근데 그거 사실 버리면 돼. 근데 12월 21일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나는 뭐 20일차, 누구는 뭐 10일차? 좀 이렇게 다 달라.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새 계정으로 하는 게 그냥 깔끔하지 않겠냐, 이런 얘기를 했었죠. 그리고 지금 뭐 그러면 벌칙이 캐서인 게 의미가 있냐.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무조건 성공할 거를 전제로 깔고 가는 거잖아요. 결국엔 이 목표 자체가 무자본으로 검은 마법사를 클리어하는 컨텐츠잖아. 솔직히 3개월 동안 우리가 여기 하는데 안 아깝겠습니까? 우리도 아깝지 사실. 근데 결국엔 우리는 이걸 무조건 성공하려고 노력할 거고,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새 계정을 만들게 되면은 또 다른 그게 생겨요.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마일리지. 그러니까 이거는 장단점이 있어. 그러니까 장점은 뭐냐, 원래 기존에는 마일리지 큐브를 블랙 큐브 7개, 레드 큐브 7개만 사기로 했잖아요. 근데 이 새 계정을 바꾸게 되면 자유로워져. 그냥 마일리지를 우리가 알아서 수급을 다 하고 우리 마음대로 그냥 사고 싶은 거 다 사도 돼. 대신에 단점이 하나 생겼어요. 새로 키워야 돼, 메이플 모바일을. 원래 기존에는 쇼케이스 보상을 누구는 핑크빈 쓰고 누구는 안 쓰고 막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해결이 됐어요. 그래서 쇼케이스 보상 사용도 사실 처음에 얘기가 좀 있었잖아. 야, 그래도 무자본인데 그 쇼케이스 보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그런 분들도 있었는데 이게 우리가 시작점이 다른 게 좀 싫어가지고 다 같이 안 쓰겠다 했었지만 그 부분이 해결이 됐어. 그래서 일단 규칙이 좀 변경된 점은 좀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 좀 궁금한 게 직업군이잖아요. 와일드헌터, 걔는 엔젤릭 버스터, 겸진님이 호영이 뽑혔더라고요. 콩주님이 소울마스터, 그 다음에 딘성님은 일리움, 그래도 파티에 도움되는. 그래서 <laughs> 자연스럽게 우리 지명스가 뭐야 이거, 비숍 뭐야 이거. 네, 약자로 쓰니까 좀 이상해졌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의도한 게 아니라.
메제로 직업군은 이렇게 됐습니다. 가자! 오케이, 아이디 바로 쓸모없는 청묘로 가겠습니다. 쓸모없는 청묘 들어가자! <laughs> 야 잠깐만, 이거 뭐야? 야 늦었잖아. 쓸모없는 청묘 어서 이쪽으로 와. 이 미친 새끼. 우리 이제 그걸 해야죠? 나 보상? 쓸모. <laughs> 아 이거 기분 나빠. 아, 아이디 잘못 지었다. 아이씨. 호! 오케이, 이거는 빠르게 합시다. 제가 또 이거 전문가거든요. 저번에 한번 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사냥하면 돼요. 호! 졸라 빠르거든. 레헬른 초대 일단 들어갔다가, 아! 야 조졌다. 나 빨리 200 찍어야 되는데 이따가 그거 우리 만나기로 했는데 40분에서 45분까지 해서 뚜기 전 겁나 굽고 있다고? 뚜기? 뚜기 이 새끼 뭐하고 있는데? <laughs> 야 뚜기 레벨 11이야 씨.
나 좀 오래 걸려. 금방 빨리 할게, 빨리 할게.
아니 이 새끼 뭐 검은 마법사 무조건 잡는다. 이게 불안하네 이 친구. 나 어떡하면 좋지? 청년이 님팟 중에서 선별대라고요? <laughs> 나 지금 되게 늦은 거 아니야? 아 저 빠른 건가요? 어 천방지축 겸지. Hi 렙 몇임? 35. 아 200 찍고 <laughs> 만나기로 한 거 아니었나? 내 머리 어딘성 41레벨, 천방지축 겸지 38레벨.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 스토리들. 나이! 나가자 이 일리오 아직도 스토리 중이라고? 아 일리오 씨. 모임 탭으로 모여주세요. 아, 오케이 오케이, 일단 모여보자. 여보세요?
어, hi hi hi요.
아 렙 몇이에요? 겸지님 렙 몇이에요?
아유, 1분마다 레벨이 몇인지 물어봐 자꾸.
<laughs>
뭐야?
어? 아, 근데 콩주님이 시간이 안 된다 해서 제가 모이자고 했거든요.
200 찍고
일단 대화를 좀 빠르게 풀어가자고. 지금 바로 작품 가면은 콩주님은 try 가능하신 거예요?
하이퍼 스킬이
지금?
얼마나 걸리려나요?
지금 나와 그냥?
가끔 지금 잡을 수가 있어 우리가?
지금 나와서 그냥 가보자.
레벨이 안 돼.
나 지금 5차 스킬도 없고 없는데 가도 되는 거야 이거?
못했어.
거기
비숍 쓸모가 없는데?
아니 5차 안에도 가도 돼?
그냥 4차는 해야 되지 않을까?
5차.
5차는 해야 돼.
난 3차도 안 했어.
아, 그래? 5차는 해야 될 것 같은데?
여러분,
네.
예.
네.
안녕히 계세요.
아, 그러면 <laughs>
<laughs> 카오스 자꾸.
안녕히 계십시오.
오케이, 나중에 봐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, 연락.
예.
네, 네.
바이바이.
오케이, 그럼 저희 200 다 찍으신 분들 모임 탭에서 다 이제 기다리는 걸로 할게요. 저는 아직 좀 남아서.
찍고 오세요. 200 찍고 오세요. 5차까지 하고.
아, 예, 전직. 오케이, 전직 합시다. 어차피 좀 시간 좀 널널한데. <clears throat> 새로운 가능성을 깨워두겠어.
오케이. 전쟁 완료. <laughs>
그 지금 뭐 그럼 모이면 되는 건가요, 이거?
우리 일단 길드 본부로 오셈.
예. 돈이 좀 있으신가 다들?
어? 아, 그러네?
나 170만 메소. 이게 만드는 게 500만 메소니까 우리 돈을 좀 십시일반 모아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.
다 거진데?
아니 <laughs> 이것도
아, 그래야겠네.
네.
모아서 해야 돼? 아, 근데 길드 이름 이거 어떡하죠, 이거?
우리 길드 이름을 좀 정할 필요가 있는데?
나 여기 있다니까?
네, 돈은 있나요?
아니,
돈 잠깐만
돈 이거
우리 돈 모아야 돼.
모아야 돼.
돈 모아야 될 것 같은데?
그럼 5명이서 100씩 내면 되겠는데?
그 와헌님 그 돈 받아가실 거면 먼저 교환 주세요.
아, 네.
한 명씩 교환 주세요.
가져가세요. 예.
아, 수수료!
아, 와헌 팔아야지.
아, 님들 딘성님 그 수수료.
아이, 그 정도는 감당하셔야죠. 뭘 쪼잔하게 수수료 수수료 막
수수료요?
아니, 수수료.
이래. 아, 거참 길드장님.
아니,
아, 빨리 교환 좀 걸어주세요.
이상하다.
했어. 원하는 길드 이름 이거
이름 뭐하죠? 이름?
길드 이름 좀 먼저 특별한 의견 받습니다.
그냥 메제로 해? 차 제로 안 되나? 제로?
제로 멋있는데요?
제로?
제로?
제로 가자, 제로 가자, 제로 가자.
제로 되나?
여기 어차피 S급 살아있으니까.
오, 제로 됐다!
제로로 가자.
어, 제로 되네?
오케이, 오케이.
오!
좀 멋있는데요?
얘는
<laughs>
여기 신생 채널이에요, 여러분.
다 만들었네.
오, 아, 그래.
아니, 그 길드 마크를 매로 하죠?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러면 매 제로네.
좋아, 좋아.
않나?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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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, 아이디어 좋았다.
작품 오세요, 작품.
우리 작품 잡아야지.
지금 타쿤 가는 거 아니야, 지금?
네, 작품 오세요.
카쿰.
팔 좀요.
저 초대 좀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저 하이퍼 좀 찍을게요.
하울링 해도 좀요.
잠시만.
하울링 좀요.
아, 네, 하울링 드렸습니다.
천지.
샵.
와우님 보스 가야 되는데 그
잠깐만, 나 잠깐.
와우님 팔 좀요.
하울링 주셨으니까 파탈 하시면 안 될까요?
다 뭐지?
아, 나 이거 잠깐만. 이거 4초밖에 안 주는데 무조건?
바로 극대 갑시다.
오케이, 오케이.
네,
네.
오, 나 극딜.
마흔리필.
잠깐만.
전분 켜, 전분 켜, 전분.
잠깐만.
아, 전문 오케이.
오케이, 전부.
전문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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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전투 분석.
아니야, 지금 안
오케이, 전부 켰다잉.
야, 전분 어딨어?
되는데요.
전분 어딨어?
저 게이지가 안 채웠어요.
전부 켰다잉.
네, 게이지가 안 채웠어요.
전투 분석 어딨어?
지금
F9, F9.
지금 지금 채워.
발동됐어! 빨리 해.
지금 채워. 아, 빨리, 빨리,
<laughs>
빨리 빨리 빨리.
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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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.
아니, 나 됐다고!
던질게.
뿌려, 뿌려, 뿌려.
빨리, 빨리 뿌려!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. 릴렉스.
자.
해줘. <laughs> 좋았어.
잠깐만.
어, 다행이다.
결정석.
자,
오케이.
오케이.
파이팅!
다들 레벨업 화이팅!
오케이.
파티.
왜 이렇게 불안하냐, 이거. <laughs> 겁마 잡을 수 있을까? 이거 진짜. 부. 아, 근데 새야. <laughs> 야, 여기 사람이 있는 거 봐봐. 파티점. 일단 내가 봤을 때 우리 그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길뚫하고 주간 먹이고 딸농을 좀 초반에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 이 소멸의 오로 부분을 그냥 스킵을 하는 게 맞지 않나. 지금 같이 하는 파티원들이요? 그냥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들인데요. <laughs> 길거리에서 그냥 만나서 그냥 길뚫 재료 공유랑 같이 하면 손해라고요? 어, 그러네? <laughs> 이거 파티가 아니라 알고 보니까 경쟁자였잖아 이거. 근데 오랜만에 청묘 개 멍청한 거 보니까 예전 뉴비 때 보는 것 같다. 저기 죄송한데 그 멍청.
야, 드디어 다 했다! 오케이. 마지막 소환수. 빠라랑. 여기서 먹어서. 오케이. 그러면 바로 추추로 넘어갑시다. 오! 뭐야? 우리 길드원인데? 뭐 천방지축 겸지 뭐야? 자리요. <laughs> 자리요. 자리요. <laughs> 근성전 하실? 하나씨. 안되겠다. 오늘 그냥 근성전 갑니다. <laughs> 오늘만 봐줘. 야, 저 호양 저 사기 아니야? 천방지축 겸지 저거 저 사기 키우네 저 사람. 기다려. 호랑이 소환함. 얘들아 가자! 얘들아 들어가자! 아무 일도 없었다. 아! 빠빠빠빠이! 컷. 오, 야, 이 정도면 사냥 잘 되는 것 같은데? 어때요? 아니, 이 정도면 괜찮지 않냐? 원젠컷도 되는데? 근데 님들 진짜 죄송한데, 아, 나 경품 받는데 배가 너무 아파. 화장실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? 큰일 났다. 아, 내 경품, 샹. 나 화장실 좀. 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오늘 조금 늦었죠? 업데이트된 지 좀 됐는데 제가 좀 늦었습니다. 어쩌라고 좀 늦을 수도 있죠. 줄. 아, 아까 화장실 가는 틈에 자리가, 아, 어떡해. 그냥 여기다 그냥 의자에다 그냥 시원하게 그냥 갈겨버릴 거야 그냥. 오! 요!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. 아, 큰일 났다. 또 배 아파. 아니, 커피 이거 방금 한 모금 하자마자 배 아프네? 야, 이거 어디야? 이거 엔젤리너스 이거. 아니, 엔젤리너스 사장님 이거 버닝서버 이거 경쟁자였어 씨. 아니, 버닝 13 랭커인가봐. 치즈직 가라니까 혼자 뿌지직 하고 있다고요? 야, 양반아. 안 그래도 치직 매일 안 와가지고 슬퍼 죽겠는데 너 그러지 마라. 넌 진짜 사랑 그거 그런 걸로 놀리면 안 된다. 너 진짜로 그 뭐 보상들은 받아야 되죠. 아, 근데 그래 진짜 큰일 났다. 님들 진짜 죄송한데 저 갑자기 사라지면 이해 좀 부탁드려요. 여기가 계열사 어디야 이 새끼들! 아, 나 죽어버리네. 미쳐버리겠네. 경품 받았는데.
지금 청묘 온 힘을 다해서 뒷성문 사수 중. 근데 곧 들릴 것으로 보임.
<laughs>
적들의 기세가 너무 강함.
하지마, 하지 마세요.
에이! 일단 220 찍었으니까 유니크 엠블렘 상자를 받을 수 있음. 오케이, 또 청묘! 어? 등어 배신 아니야? 그래, 공 한 줄만 나와도 쓰자. 공 두 줄이 아니라. 오! 야, 공 두 줄 거야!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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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바로 자랑해버려야지. 아, 이거 좋은 건가요? 개구린 거임 돌리세요. 오케이, 절대 안 돌리고. 앱솔 무기받기 17성 이거 받아야 됩니다. 이거 추움을 좀 뽑고 갈까요? 여러분들? 어차피 영환불이 조금 있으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되게 오래 쓸 거란 말이죠? 최소 03추는 해야 될 것 같아. 오! <laughs> 환불 돌렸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? <laughs> 오! 야! 아니 앱솔에다가 그 유니크 엠블렘 쓰니까 거의 원빵인데? 아니 근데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.
청묘야, 세 글자라는 어떤 체리가 지도 버닝 서버에서 무자본으로 와헌에서 버프 판다는데 니가 가서 따끔하게 혼내주자.
<laughs> 아이, 세 글자님 와원하신다고요? 아니 왜 와원이야? 아니 골목상권 조용히 좀 어? 잘 될까 싶었는데 아니 갑자기 대기업의 횡포! 동네에서 마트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마트 들어오네. 지금 이마트 트레이더스 들어오네. 큰일 났다 씨. 꼴 좋다 아주 그냥. 아니 이렇게 귓말로 보내는 건 안 갈 겁니다. 저는 똑같이 그 고학으로 가는 거나 길드 그거로 가야지. 무자본도 선물은 받아야라고 하시죠. 그럼 만약에 저희가 무자본하고 선물 본격적으로 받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될 줄 알고 그런 얘기를 하십니까? 무자본이 아니에요 님들. 다 받아 제끼면은 호화 파티야. 아, 물론 전 말고 다른 분들이 좀 호화하겠지만 저는 뭐 똑같겠죠. 저는 뭐 비슷하겠지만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또 많이 받을 수도 있으니까.
맞아, 청묘가 청묘한테 100만 캐시 선물하면 밸런스가 무너지는걸.
이제 다른 사람들 다 봤네? 난 안 들어왔네? 그럼 미리 핸드폰에서 청묘야 이거 질러 <laughs> 이거 써 해가지고 얼마나 슬프냐! 청묘야 크리스마스 선물. <laughs> 어때 겁나 세지? 컷! 컷! 발령 컷! 일단 길둘 다 한 것 같은데요? 여러분들? 빡세다. 미쳤다. 사나이 박정명 오늘 벌써 1370 모았습니다. 오늘 넥슨 그 직원분들 화장실 급하게 달려가서 휴지 딱 하려고 했는데 휴지 없어서 못 삽니다. 1370원 때문에. 한 분 오늘 좀 불행하게 됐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 1370원 바로 그냥 <laughs> 쌀먹해버렸습니다. 쏘리.